안녕하세요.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유튜브 채널 런업을 운영하고 있는 김찬준이라고 합니다.
궁극적으로 제일 하고 싶은 콘텐츠는 뭐예요?
드라마. 장르로 따지면 드라마. 정보 전달이 아니라 뭔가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좀 수준 높은 드라마를 만들어 보고 싶다. 이천이십 년 아니겠습니까? 뭔가 이천이십 년에 맞는 새로운 그 장르적인 좀 약간 혼종이 나올 때도 됐다. 변종이 나올 때도 됐다. 장르를 개척하자. 사실은 드라마거든요. 나라는 사람의 그 삶의 드라마인 거잖아요. 근데 그 굉장히 리얼하고 되게 꾸며지거나 자기적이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굉장히 현실적이지만 이렇게 극화를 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브이로그에 굉장히 많이 매달렸었고 조금 더 설득력 있는 드라마를 브이로그를 통해서 만들고 싶은 거죠.
브이로그를 버려서 아까 떡상했다 그랬잖아요.
브이로그라는 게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사람이 아니면 그 사람의 일상을 궁금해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잘 짜여진 뭔가 완성된 컨텐츠를 보러 온다기보다는 굉장히 간편하고 스낵 같은 정보성 연, 영상을 보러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영상 언어에 능수능란하고 잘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잘 못 만들기가 되게 쉽, 쉽기 때문에 그런 탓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각각 크리에이터들이 어떻게 창의적으로 풀어나가느냐 그 숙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편집을 많이 하고 영상미라고 하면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일 인칭 카메라 손에 들고 자기 얼굴 가운데 나오는 그 일 인칭 화면이 아니라 여러 가지 카메라 각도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음악을 적재적소에 집어넣는다든지 해서 설득력을 높이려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음악을 어떻게 선곡하세요?
쉽게 사람들이 영상에 입힐 수 있는 음악들은 저는 일단 피하려고 해요. 노가다예요. <laughs> 아, 그냥 노가다야. 자, 음악 고르면 거의 다 끝나요. 왜냐면은 톤이 정해지잖아, 음악으로. 이게 다 합동작전이라는 거, 어, 다 섞여서 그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거. 전체 컨텐츠에서 음악발이 한 그래도 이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요? 어.
음악 어디서 구해요?
저는 주로 유튜브에서 많이 듣고, 그 라이브러리. 검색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지, 어, 유튜브 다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많이 찾냐면, 이제 해외 유튜브들 많이 봐가지고 저 음악 괜찮다고 하면 찾아보는 경우, 저 음악 괜찮은데 라고 생각한 경우에 거의 많은 경우에 그 댓글 보면은 사람들이 그런 걸 찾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레이블. 레이블마다 특성이 다 있어요.
그래서 얘네 레이블은 다 괜찮은 거예요, 음악이. 그러면 이제 그런 거 하나 찾으면 되게 금광이 터진 거죠. 와.
풀타임 유튜버 하잖아요.
예. 아니 왜 풀타임 유튜버를 안 해요? 지금 유튜브가 최고예요. 물론 그게 여러 가지 전제가 있는데 저는 일단 일이 적성에 맞았고, 영상 편집과 촬영 같은 게 저도 몰랐던 발견인데 일단 적성에 맞았고, 둘째로는 이게 전망이 너무 좋아, 좋아요. 영상 매체라는 건 굉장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 대체할 수가 없어요. 당분간 무슨 뭐 홀로그램이 나와가지고 뭐 브이알로 막 터치가 되고 그러지 않는 이상 이렇게 파워풀한 매체가 없단 말이에요. 게다가 유튜브라는 좋은 플랫폼이 있어서 이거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 서버비를 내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쉽게 돼 있잖아요. 카메라도 다 폰카 있고 하니까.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굉장히 아직도 포텐셜이 어마어마한데 지금이라도 헌신해야죠. 저는 서른아홉 살에 시작했는데 삼, 최소 삼십 년 인정? 그렇잖아. 그럼 삼십 년 동안 이제 뭐 할지를 생각을 했을 때 괜찮다는 거죠. 전업을 안 한 사람들이 오히려 저는 이상해요.
뭐 이런 사람들한테 전업해라 이런 거 추천 좀 해주세요.
일단 적성에 맞으신 분들. 촬영과 편집을 해봤는데 내가 세 시간 동안 한 자리에서 이동도 하지 않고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거기에 몰입을 해서 내가 편집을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해. 예를 들어서 그게 나였거든요. 그럼 맞는 겁니다, 적성에. 그런 사람들은 유튜브가 됐던 뭐가 됐던 이쪽 분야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해야 되고, 자기가 굉장한 스페셜티가 있는 분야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걸 되게 공유하고 싶으면 카메라 앞에 서셔야죠. 그러니까 좋은 점은 이제 유튜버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유튜버의 어떤 이미지. 뭐 일단 출근 안 해도 되고 자기 세계를 만들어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유튜버들이 거의 대체적으로 유튜브 생활에 만족을 하니까 또. 근데 안 좋은 점은 거기에서 받는 거에 비해서는 행동을 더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굉장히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잖아요. 애초에 좀 자기 검열을 너무 하게 되는 거예요. 댓글에서 막 안 좋은 반응들이 있으면.
런업님도 그러면 댓글 영향 많이 받아요?
그럼요. 댓글 다 읽고 어, 악플 하나 읽으면 하루 종일 생각나고요. 악플 같은 거 보이면 빨리 지나쳐버리고. 나만 손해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회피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비판도 있잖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건 저는 이제 지울 수는 없죠. 어, 그런 건 살려놓고요. 그리고 그냥 아예 막 욕하는 악플들 이런 건 제가 웃겨가지고 살려놓는 경우 있고. 근데 이제 유튜버야 라고 했을 때 구독자 몇 명인데? 거기서 조금 약간 아 말이 길어지지. 거기서부터 어, 이것저것 설명을 해야 돼. 그냥 구독자로 끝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어, 막 이것저것 설명을 해서 야 한번 봐봐 이런 것도 하고.
런업님이 생각했을 때 구독자 몇 명쯤 되면은 그 더 이상 사족 없이 음, 나 유튜버야 몇만이야 이러고 말 것 같아요.
업계에 그런 말이 돌았어요. 십만 돌파해야 진정한 유튜버로 봐준다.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모르겠어요.
아니요.
지금은 이 시장이 너무 커졌고 일단 한 삼, 사십만은 돼야 되나? 그, 그것도 되게 임의적인 숫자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구독자 수보다 어차피 조회수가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시장이 원하는 런업님의 모습은 뭐예요?
우리 팬들이 하는 얘기라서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영상들보다 이제 스타일리시하고 힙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패션이라든지 라이프 스타일 측면에서 문화를 알려줄 수 있는 남성 잡지 같은 그런 역할을 되게 시장이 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촬영 장비 뭐 쓰세요?
카메라 쪽은 다 캐논 쓰고 있고요. 마이크는 그 저거 샷건 마이크 로드. 그 이 년 반 전보다는 많이 발전했죠. 관심도 없었어요, 카메라. 근데 지금은 많이 나를 바꿔놨구나. 그리고 파이널 컷으로 편집하고. 그렇게 막 뚝딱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진짜 방망이 <laughs> 깎아야 돼. 방망이 깎는 노인 돼가지고. 어, 개노가 진짜 개노가다잖아. 내가 이렇게 흥, 갑자기 미친 듯이 흥분하고 있지? 저는 예전에 일을 십 년 정도 다른 일을 했잖아요. 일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지 같은 거예요. 근데도 이만 이 정도로 재밌으면 완전 thank you인 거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일이라서 빡치는 부분도 있는데 그나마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빡을 치니까 <laughs> 낫지.
그 수익 얘기 조금
액수 얘기합니까? 다 남들도 다? 백에서 한 이백 정도 사이고, 저는 대신에 일요일 날마다 라이브를 하는데 그 라이브 할 때 이제 슈퍼챗 쏴주시는 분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 이백은 맞추는 것 같아요, 한 달에. 광고 수익 있는데 돈은 지금 이거 돌아갈 정도로만 운영할 정도로만 욕심 그렇게 없고요. 뭐 채널을 성장시킨다든지 아니면 영상을 더 설득력 있게 만든다든지 하는 이런 목표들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시작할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같은 거 있어요?
음, 음. 내가 감히, 내가 어디 어떻게 유튜브를 해? 이런 거 있어요. 저도 똑같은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내려놓는 게 제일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내려놔야 돼요. 내가 잘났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브이로그 뻘짓이거든요. 관점이 다른데 채널 키워야 되겠다. 유튜브 내가 채널 키워서 유튜버가 돼야 되겠다. 조회수를 많이 누르는 영상을 만들고, 목표가 그렇다면 브이로그는 뻘짓이에요. 영상을 연습하고 내공을 좀 쌓겠다. 그럼 브이로그만큼 좋은 게 없어요. 다양한 식의 편집과 촬영을 요구하잖아요, 브이로그라는 게. 이 뻘짓을 했던 시간이 저는 헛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정보성 영상들도 이걸 안 했다면 나올 수 없는 영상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멀리 보고 생각하면 브이로그를 하는 게, 카메라도 모르고 편집도 모르고 하는 사람들은 연습하기에는 그거만큼 좋은 장르가 없으니까요.